오늘은 지금 배터리 액기가 이 차량이 지금 사고는 아닙니다. 사고는 아닌데 배터리 액기가 흘러서 지금 다 보시면 부식된 걸 볼 수 있죠. 완전히 이렇게 다 부식시켜 가지고 다 녹여버린 상태입니다. 이쪽도 마이너스 earth 단자 쪽인데 이렇게 차체로 연결되어 있어요. 근데 완전히 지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것을 예전 시간에도 제가 올린 적이 있는데 단자해가 생기는 현상을 본 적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많아요. 많으니까 제가 이거를
뭐가 얼마나 중요하게
자, 뜨거운 물입니다.
예. 뭐야? 어이, 몇 시간 넘쳤잖아. 어?
자, 서서히 녹죠. 녹아내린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한 두 번 더 뿌려 보겠습니다. 다시 뜨거운 물을 받아왔습니다. 정수기에서. 자, 다시 부어보겠습니다. 상당히 이 차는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. 보시면 완전히
이거 뭐야? 근데 이거 배터리 못 쓰고 있는
녹아내린 걸 볼 수 있죠. 더 부어야 되겠네요. 자, 그냥 붓기만 했는데도 다 녹아내린 걸 볼 수 있죠. 이렇게 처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 자, 다시 물을 떠왔습니다. 자, 어때요? 완전히 깨끗하게 됐죠? 이쪽도 마찬가지로 대충 하고 이제 에어로 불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말끔히 처리가 됐죠? 이렇게 이게 도간 겁니다. 이렇게 완전히 지금 뜨거운 물 한 컵으로 간단히 해결이 됐습니다. 이렇게 다 드러나죠? 그전에는 너무 부식이 돼서 이게 상당히 심한 상태입니다. 이 상태는 이제 저희들 같은 어떤 공업사에서는 많이 자주 흔한 사고 나거나 이런 일로 해서 흔한 일상입니다. 예전부터 이런 부분들을 알고 있었지만 이번에 한번 또 마치 좋은 이런 상태가 더 있어 가지고 한번 다시 올려봅니다. 참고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